세상이 빠르게 변하면서 노년기의 노동 개념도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일을 내려놓고 조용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당연한 흐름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은 과거와 완전히 다릅니다. 수명이 길어지고 물가는 꾸준히 오르며 연금만으로는 여유 있는 생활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일을 계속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경제 문제를 넘어 삶의 안정성과 존엄성을 결정하는 문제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부가 2026년 핵심 국정과제로 내세운 정책 중 가장 강력하게 주목받는 것이 바로 노인 인턴제입니다. 단순히 일자리를 하나 더 만든 제도가 아니라 노년기 삶을 재설계하는 새로운 틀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큽니다. 이 정책의 방향은 단순합니다. 일하고 싶은 어르신이 일할 수 있게 돕는 것. 하지만 그 일이 힘이 과하지 않도록 일의 강도를 낮추고 근무 시간을 줄여 삶의 리듬을 해치지 않도록 설계한 것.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충족시키는 구조가 노인 인턴제의 핵심입니다. 노년층에게 가장 큰 어려움은 일자리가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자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너무 길거나 업무가 너무 무겁거나 출퇴근이 힘들거나 체력이 감당되지 않으면 결국 일을 이어갈 수 없습니다. 노인 인턴제는 이 문제를 정확하게 분석하며 주 20시간이라는 현실적으로 감당 가능한 근무 구조를 중심에 두었습니다. 주 20시간이면 하루 4시간씩 주 5일 형태로도 가능하고 하루 5시간씩 주 4일 형태로도 가능합니다. 이 시간은 체력 부담을 줄이면서도 생활비에 도움이 될 만큼의 소득을 확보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범위입니다. 실제 현장에서 조사한 결과 하루 3시간에서 5시간 사이가 노년층이 가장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연구 결과가 여러 차례 확인됐습니다. 정부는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근무 시간과 고용 유지를 설계했습니다. 또한 월 138만 원이라는 금액은 노년층 입장에서 매달 부담되는 기본 고정비를 감당하기에 상당히 의미 있는 수준입니다. 식비, 관리비, 교통비, 통신비, 의료비 이 중 일부를 해결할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경제적 부담을 줄여주는 효과가 큽니다. 그리고 이 제도가 단순히 돈을 주는 정책이 아니라 노년층의 노동 참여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재해석했다는 점이 가장 큰 변화입니다. 노년층의 일은 예전처럼 체력 중심의 노동이 아니라 경험과 숙련을 중심으로 설계됩니다. 정부는 고령층이 가진 강점을 정확하게 분석했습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업무 태도, 책임감, 규칙적인 생활, 대인관계 능력, 현장 경험, 이 요소들은 기술보다 더 가치 있는 자산입니다. 특히 현장에서 고령층은 젊은 세대보다 업무 태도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근율이 낮고 책임감이 높고 자리를 쉽게 옮기지 않고 일을 천천히 하지만 꾸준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도 이런 인력을 장기적으로 받아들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동안 기업들은 고령자 채용을 꺼렸습니다. 업무 강도 조절 문제, 보험 문제, 적응기간 문제, 인건비 부담 때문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직접 지원금 구조를 넣은 것이 노인 인턴제의 또 다른 핵심입니다. 기업이 고령층을 채용하면 정부가 임금의 일부를 지원하고 교육비용과 관리비용을 부담해 기업에게 부담이 가지 않도록 설계했습니다. 즉, 고령자가 일하고 싶고 기업이 채용하고 싶고 정부가 지원함으로써 세 가지 축이 동시에 작동하는 형태입니다. 이 구조는 전체 고령층의 일자리 접근성을 폭발적으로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노년층의 삶에 일이 가져오는 긍정적 변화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누군가가 나를 필요로 한다는 감정을 느끼며 삶의 의욕이 살아납니다. 실제로 일을 하고 있는 고령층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늦고 우울감이 적고 삶의 만족도가 더 높다는 연구 결과가 꾸준히 발표되고 있습니다. 노인 인턴제가 가장 강력한 효과를 만드는 이유는 경제적 보상이 아니라 삶의 활력입니다. 일을 하며 사람을 만나고 몸을 움직이고 대화를 나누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 이것이 노년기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큰 힘입니다. 그리고 2026년 이재명 정부가 이 제도를 전면 확대 추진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고령층의 가난을 줄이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고령층의 삶을 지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경제, 건강, 관계, 삶의 리듬, 이 네 가지를 동시에 지켜주는 정책. 그것이 바로 노인인턴제입니다. 노인인턴제가 본격적으로 확대되면 가장 먼저 달라지는 것은 일자리를 찾는 방식입니다. 그동안 고령층은 일자리를 찾기 위해 여러 군데를 직접 방문하거나 지자체 게시판을 확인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한계를 느꼈습니다. 정작 하고 싶은 일자리는 경쟁률이 높고 내 체력에 맞는 일자리는 너무 적고 배치되는 장소가 집에서 멀거나 업무가 적성에 맞지 않아 결국 중도에 포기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동안 일자리가 없어서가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일자리가 나에게까지 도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는 2026년부터 노인 인턴제 전용 매칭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히 일자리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어르신의 생활 패턴, 이동거리, 건강 상태, 경험 분야, 선호 직무, 가능한 근무 시간, 이 정보를 기반으로 가장 적합한 일자리를 찾아 연결하는 방식입니다. 즉, 어르신이 일자리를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일자리가 어르신에게 찾아오는 구조로 바뀝니다. 이 변화는 노년기 노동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합니다. 또한 노인 인턴제는 고령층의 다양한 특성을 고려해 일자리를 체계적으로 분류합니다. 경험 기반형, 서비스 보조형, 행정 지원형, 교육 지원형, 안전 모니터링형, 지역 생활 도우미형, 문화시설 관리형. 이처럼 지나치게 힘들지 않으면서 책임감과 소통 경험을 살릴 수 있는 분야 중심으로 일자리가 설계됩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서 학생 안전을 살피는 역할, 지역 도서관에서 안내를 돕는 역할, 행정복지센터에서 어르신 상담을 지원하는 역할, 공원관리와 안전 순찰, 문화센터 프로그램 보조, 대중교통 내 노약자 안내 역할. 이 모든 일자리는 노년층이 무리 없이 감당할 수 있으면서 사회적 의미가 큰 업무입니다. 그리고 이 일자리는 단순하게 돈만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 안에서 어르신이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구조로 설계됩니다. 일을 할수록 지역사회는 더 안전해지고 규칙을 지키는 문화가 강화되고 사회적 관계망이 살아나며 고립감이 줄어드는 효과도 생깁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 이 변화는 매우 큰 의미를 가집니다. 하루에 몇 시간이라도 집 밖으로 나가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업무를 수행하고 몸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정신건강이 크게 달라집니다. 고립이 줄어들면 우울감이 감소하고 낙상의 위험도 줄고 건강관리에 대한 의지가 강해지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임금 지급 방식입니다. 기존 일부 노인 일자리의 경우 활동비라는 표현을 사용해 노동의 가치를 낮추는 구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노인 인턴제는 명확하게 임금입니다. 노동의 가치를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월 138만 원이라는 수준도 이전보다 훨씬 높아 고정비 부담을 줄여주고 생활 안정성을 크게 높입니다. 체감 효과는 매우 큽니다. 관리비가 밀리지 않고 병원비 부담이 줄고 손주에게 줄 용돈이 생기고 식재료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갑작스러운 지출에도 대응할 수 있고 심리적 안정이 생깁니다. 어르신들은 경제적 여유가 조금만 생겨도 삶 전체가 밝아집니다. 그리고 이 경제적 여유는 가족관계에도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내가 스스로 생활비를 일부 감당할 수 있다는 것, 가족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다는 것, 필요할 때 도움을 요청하되 항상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 이 감정은 노년기의 자존감을 지켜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노인 인턴제가 가져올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이 자존감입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더라도 사회가 나를 필요로 한다는 감정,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감정, 나의 경험이 여전히 가치 있다는 감정. 이 감정이 노년기의 마음을 가장 강하게 지켜줍니다. 그리고 정부가 이번 제도에 집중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고령층이 경제적으로 조금 더 여유로워지고 몸을 조금 더 움직이고 사람들과 조금 더 연결되고 사회 속에서 역할을 찾는 순간 건강 비용은 줄고 우울감은 감소하고 삶의 질은 높아지고 지역사회는 더 안전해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복지가 아니라 국가의 구조를 바꾸는 변화입니다. 노인 인턴제가 확대되면 어르신들이 살아가는 방식, 가족이 서로를 대하는 방식, 지역 공동체가 움직이는 방식까지 모두 달라집니다. 이 변화는 2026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노인 인턴제가 본격적으로 시행되면 가장 큰 변화는 일자리의 질 자체가 좋아진다는 점입니다. 과거 노인 일자리의 가장 큰 한계는 일의 내용이 단순하고 사회적으로 역할의 깊이가 부족해 어르신 스스로 이 일이 과연 의미가 있는지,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지 의문을 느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인턴제는 단순 활동이 아니라 현장 참여와 책임 기반의 업무로 구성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업무가 지나치게 어렵거나 특별한 기술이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정부는 노년층이 가진 경험 기반의 능력에 집중하는 설계를 선택했습니다. 경험은 자산입니다. 책임감은 자산입니다. 규칙적인 생활은 자산입니다. 대인관계 능력은 자산입니다. 이러한 자산이 젊은 세대보다 뛰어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가치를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노인 인턴제의 목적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어르신은 오랜 기간 가게를 운영하며 손님을 응대하고 문제를 해결하며 대화를 통해 사람을 이해하는 능력을 쌓아왔습니다. 이런 능력은 행정센터 민원 안내, 도서관 서비스, 병원 보조 안내, 복지센터 상담 지원, 이런 업무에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또 다른 어르신은 기계를 다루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래된 수리 경험이나 작업반장으로서의 노하우는 작업 현장 관리나 안전점검 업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노년층이 가지고 있는 은퇴 이후의 능력과 경험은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이 능력을 가장 적절하게 배치하기 위해 2026년부터 노인 경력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합니다. 이 데이터베이스에는 과거 직업, 경력 기간, 담당 업무, 강점과 선호도, 건강 상태, 가능한 이동 범위, 그리고 성격적 특성까지 기록됩니다. 이 기록을 기반으로 어르신이 고민하지 않아도 가장 맞는 직무가 자동으로 추천됩니다. 이제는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 혼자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데이터가 먼저 분석해 추천해주고 상담사가 다시 확인해 최종 적합성을 살피는 방식입니다. 그 과정에서 어르신은 부담 없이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시간과 에너지 안에서 자연스럽게 일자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달라지는 것은 근무 환경에 대한 기준이 강화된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노인 일자리는 근무 환경 개선에 소홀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휴게 공간이 부족하거나 난방이 충분하지 않거나 업무 공간이 산만하거나 업무가 혼자에게 몰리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이런 환경은 노년층의 체력과 건강에 큰 부담을 줍니다. 그래서 정부는 2026년부터 노인 인턴제 참여 기업과 기관에게 근무 환경 점검을 의무화합니다. 난방이 제대로 되는지, 냉방이 제대로 되는지, 휴게 공간이 있는지, 안전장비가 갖춰져 있는지, 업무 강도가 적정한지 이 기준을 통과해야 노인 인턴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무 환경이 좋아지면 일을 지속하는 힘이 커집니다. 어르신들은 힘들어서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좋아서 계속 일하는 환경을 만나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임금 지급 방식의 투명성 강화입니다. 과거 일부 일자리에서는 활동비 지급이 지연되거나 금액 산정이 불명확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노인 인턴제는 명확한 임금 구조, 지연 없는 지급, 지자체와 고용기관의 이중 확인, 이 세 가지를 도입해 어르신들이 임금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이 변화는 노년층이 안정적으로 일을 이어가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돈이 제때 들어오지 않으면 생활비 계획이 흔들리고 불안감이 쌓이고 결국 일을 포기하게 됩니다. 노인 인턴제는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합니다. 더 나아가 노년층의 사회활동을 확대하기 위한 문화 케어 프로그램도 포함됩니다. 일을 시작했지만 외로움이 여전하거나 정서적 불안이 남아있는 분들을 위해 월별 상담, 심리정서 프로그램, 건강교육, 재무교육, 마음 돌봄 프로그램, 이 모든 지원을 일자리 참여자에게 우선 제공하는 구조로 바뀝니다. 즉, 노인 인턴제는 돈을 벌기 위한 일자리가 아니라 삶의 전반을 지켜주는 시스템으로 설계된 것입니다. 여기서 더 큰 의미는 어르신이 일할 수 있다는 사실이 단순한 경제적 의미를 넘어 건강의 변화까지 가져온다는 점입니다. 규칙적으로 움직이고 사람들과 대화하며 사회 속에서 역할을 맡으면 노년층의 인지 저하가 늦어지고 근력 감소 속도도 느려지고 정신건강이 안정되고 삶의 활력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꾸준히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인 인턴제는 국가 차원의 경제정책인 동시에 건강정책이며 고립방지 정책이고 삶의 질 개선 정책이기도 합니다. 이 제도를 통해 2026년 이후 노년층의 생활 방식은 더 적극적이고 더 건강하고 더 안정적인 방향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노인 인턴제가 본격적으로 확대되면 지역사회 전체의 분위기와 흐름에도 눈에 띄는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노년층이 단순한 복지 대상이 아니라 지역의 중요한 인력으로 자리 잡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사실을 느낄 때 삶의 방향이 바뀌고 활력이 생기고 건강이 유지됩니다. 정부가 노인 인턴제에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는 이유도 바로 이 숨겨진 효과 때문입니다. 이 정책은 단순히 임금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노년층을 지역의 중심 역할로 연결합니다. 예를 들어 학교 현장에서는 학생 안전관리나 등하교 도우미로 참여해 학부모들의 가장 큰 불안을 해소해주고, 도서관에서는 책 정리나 안내 지원을 통해 바쁜 직원들의 업무를 덜어주며, 행정센터에서는 방문한 어르신들에게 절차 안내를 도와 민원 처리 속도를 높입니다. 이런 역할들은 젊은 세대보다 고령층이 더 잘 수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랜 경험으로 쌓인 침착함, 세심함, 대화 능력, 책임감, 이 네 가지가 노년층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 정부는 이 강점을 감안해 노인 인턴제를 단순한 일자리가 아닌 공공서비스의 품질을 높이는 핵심 인력으로 배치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변화는 일을 시작한 어르신들의 태도에서 가장 먼저 나타납니다. 처음에는 오랜만에 일을 하려니 긴장하고 몸이 따라줄지 걱정하시지만 일주일, 한 달, 두 달이 지나면 표정이 달라집니다. 대화를 해보면 목소리에 힘이 생기고 하루의 루틴이 생기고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몸의 긴장도 풀립니다. 일을 하며 규칙적인 생활을 되찾고 사회와 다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자신감이 생기면 건강도 변합니다. 식사 습관이 규칙적으로 바뀌고 활동량이 늘어나 혈압이나 혈당도 안정되고 우울감이나 무기력함이 줄어듭니다. 노년층에게 가장 위험한 감정은 나는 이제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무력감입니다. 하지만 노인 인턴제는 그 감정을 완전히 뒤집습니다. 이 일을 내가 한다는 사실만으로도 삶을 계속 이어갈 힘이 생깁니다. 또한 가족관계에도 깊은 변화가 생깁니다. 가족들은 어르신이 밖에서 활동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규칙적인 삶을 사는 모습을 보며 안도감을 느낍니다. 부모님이 집안에서 혼자 계시거나 기력이 떨어지는 모습보다 사회 속에서 활동하는 모습을 볼 때 자녀들은 부담이 줄고 걱정이 줄고 대화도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노년층이 일을 한다는 것은 가족에게도 안정감을 주는 변화입니다. 여기에 더해 지역 주민과의 관계도 달라집니다. 어르신들이 곳곳에서 역할을 맡으면 지역사회 전체의 안전망이 두터워집니다. 횡단보도에서, 학교 앞에서, 버스 정류장에서, 공원에서 어르신들이 지켜보고 있으면 범죄나 사고도 줄어듭니다. 지역사회의 질서가 안정되고 주민들 간의 신뢰도 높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모든 변화는 결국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어르신이 월 138만 원의 고정 수입을 가지면 지역 내 소비가 늘어나고 상권이 살아나며 지역 경제가 자연스럽게 순환됩니다. 이 제도는 단순한 복지가 아니라 경제 정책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퇴직 후 삶에 대한 인식 전환입니다. 그동안 퇴직은 일이 끝나는 시점이었지만 노인 인턴제가 정착되면 퇴직은 새로운 역할이 시작되는 시점으로 바뀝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임을 느끼며 살 때 삶을 끝까지 지켜낼 힘을 갖습니다. 노인 인턴제는 그 힘을 다시 만들어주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앞으로 대한민국 고령사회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고령층이 소외되지 않고 도움을 기다리지 않고 사회 속에서 역할을 가진다는 것. 이것은 대한민국이 앞으로 어떤 사회를 만들고 싶은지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정책입니다. 이제 노년의 삶은 지키는 것이 아니라 키우는 시대로 넘어갑니다. 경제, 건강, 관계, 역할. 이 모든 것이 연결되는 정책. 그것이 바로 노인 인턴제입니다.